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만 65세 동갑내기 부부가구입니다. 저희 부부는 살고 있는 집 이외에 특별한 소득이 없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번에 기초연금을 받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지난달 25일 우리 부부는 그렇게 기다리던 첫 번째 기초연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부부 각각 30,750원, 부부 합계 61,500원. 너무 황당했습니다. 구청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소득인정액이 높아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노인들에게 홍보할 때는 마치 30만 원씩 줄 것처럼 떠들어대더니 고작 3만 원이라니요. 아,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알베르토 쌤, 이래도 되는 건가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2022년 기준 보건복지부에서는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인 어르신들께 매달 25일 기초연금을 단독가구 30만 7,500원, 부부가구 49만 2천원을 드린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저것 깎는 것도 많고 안 되는 것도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을 깎이지 않고 모두 받으려면 언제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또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언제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기에 앞서 2022년 2월 현재 과연 기초연금은 단독가구 30만 7,500원, 부부가구 49만 2천원씩 주고는 있는 걸까요? 부부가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부부가 기초연금을 함께 받으면 기초연금 30만 7,500원에서 무조건 20%씩 감액, 즉 부부 각각 6만 1,500원을 감액하고 24만 6천원씩을 지급합니다. 또한 국민연금이 부부 각각 46만 1,250원 이상이면 국민연금 연계 감액이라고 해서 기초연금 30만 7,500원의 최대 50%, 즉 15만 3,750원까지 감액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무서운 감액, 소득 역전방지 감액이라고 해서 소득 인정액이 부부가구 연금 기준액 288만 원에 가까워질수록 기초연금을 최대 90%까지 깎을 수 있습니다.
이 내용대로라면 기초연금 30만 7,500원을 모두 받기 위해서는 부부가구가 아닌 단독가구여야 하고 국민연금도 46만 1,250원 이하여야 하고 소득역전방지 감액에도 걸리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기초연금은 최대 30만 7,500원, 최소 3만 750원이라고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이런 줄도 모르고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소득과 재산을 재분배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인 어르신들께서는 얼마나 황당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기초연금은 언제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어르신들께서 각자 처한 상황과 기준에 따라 모두 다르겠지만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모두 받으시려면 10년 전부터는 차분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을 신청하시면 2011년 7월 1일 이후 발생한 일반재산, 금융재산 거래 내역을 모두 조사하기 때문입니다. 간혹 금융재산을 3개월간의 평균 잔액만으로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금융재산은 3개월간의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반영되기는 하지만 증빙자료 없이 입출금된 금액은 모두 기타 증여재산으로 인정돼서 신청인의 금융재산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즉, 2011년 7월 이후 재산의 변동, 금융거래 내역 등을 모두 들여다본다는 얘기인데요. 따라서 모든 재산의 변동이 있을 경우 반드시 증빙자료를 제출해서 본인 소비분임을 확인받으셔야 기타 증여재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만일 증빙자료가 없거나 증빙자료를 제출해서 인정받지 못한다면 모두 신청인의 재산에 반영돼서 기초연금 수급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본인 소비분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와 그것을 인정받기 위해선 어떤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건가요?
네, 본인 및 배우자의 의료비, 장례비, 혼례비, 그리고 본인 및 배우자의 교육비는 본인 소비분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동거 자녀의 고등학교, 대학교, 입학금 수업료에 한해서는 본인 소비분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미리 준비하셔야 할 증빙 서류는 진료비 납입 확인서와 영수증, 진단서, 장례식장, 결혼식장 영수증, 학원비 영수증, 등록금 영수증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간이 영수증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월세 임대를 놓으셨다가 계약기간이 만료돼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다시 돌려주었을 경우 확정일자를 받아두었던 임대차 계약서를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셔야 합니다. 간혹 구청에서 기초연금을 계산할 때 세입자에게 반환한 임대보증금을 기타 증여재산으로 인정해서 신청인의 금융재산에 포함시켜 놓고 전세계약서를 제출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만일 이런 경우 전세계약서가 없다면 증빙할 수가 없으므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기간이 끝난 임대차 계약서를 절대 버리지 마시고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별도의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서너 군데 모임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데 매달 회비를 제 개인 통장으로 관리하고 있거든요. 금액이 좀 많은데 혹시 이 돈도 기초연금 계산할 때 제 금융재산에 포함되나요?
네, 동호회 회비를 선생님의 개인 통장으로 받으셨다면 자금의 출처, 성격 등을 구분하지 않고 일단 조회한 결과대로 선생님의 금융재산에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동호회비를 금융재산에서 제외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목회, 동호회 등 공동회비를 관리하기 위해서 개설한 계좌임을 증명하기 위해 금융기관에서 임의단체 계좌임을 증명하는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 또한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동호회 회비를 개인 통장으로 관리하는 일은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이쿠, 큰일 날 뻔했네요. 얼른 다른 사람한테 총무도 넘기고 은행에 가서 미리 확인서도 받아놔야겠어요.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기대할게요.
2022년 현재 만 65세가 되면 누구나 기초연금 30만 7,500원을 받을 것 같지만 실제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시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